나는 나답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장채널 윤태익입니다. 제가 노래 한마디 했죠? 나는 나답게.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죠? 아, 나도 좀 나답게 살고 싶어. 이런 얘기 하시죠? 나답게 산다는 게 뭘까요? 그냥 하고 싶은 대로 감정대로 그냥 내질리는 게 나답게일까요? 아니면 남들과 다르게 사는 게 나답게일까요? 나만의 스타일, 내 길대로 가는 게 나답게일까요? 막상 나답게 살고 싶다고 하면서도 내가 누군지 잘 모른 채 살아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 내가 누군지 알아야 나답게 살 수 있지 않겠어요? 아, 내가 토끼인 줄 알면 뛸 거고 내가 거북인 줄 알면 기어갈 거 아닙니까? 그런데 많은 분들이 내가 누군지 나의 성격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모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나답게 산다는 게 뭐예요? 이 질문에 5가지 키워드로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나답게 첫 번째는 나답게 산다는 건요, 양심대로 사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그냥 내 스타일대로 내 성격대로 살면 나답게 사는 거 아닌가요? 이러는데 나답게 사는 건요, 성격대로 사는 게 아닙니다. 양심이 선택한 길로 가는 것, 그게 바로 나답게 사는 삶의 시작인 겁니다. 자, 나답게 두 번째, 나답게 살아야 성장합니다. 성격대로 사는 건요, 습관입니다. 인격으로 사는 게 성장이죠. 그냥 성격은 자동 반응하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감정대로. 성격은요, 이 우리 머리형이라는 성격 있잖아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머리형은 뭘까요? 그렇죠. 이성적인, 논리적인, 객관적인, 합리적인 사람들은 늘 생각으로 자동 반응합니다. 근데 이제 가슴형이라고 있잖아요. 감성 있고 감정이 있잖아요. 필, 패션 좋아하는 분들. 이분들은 그냥 감정대로 표현하는 거. 이게 또 자동 반응이거든요. 또 이 장형이라고 그러잖아요. 우리 장이 탈이 나면 힘이 없잖아요. 추진력과 배짱이 있는 그 장형들은 본능대로 한단 말이에요. 그냥 밀어 붙이는 거죠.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야, 쫙! 이렇게. 이게 뭐죠? 이건 자동 반응 성격인 거죠. 근데 그 성격을 보고 그 기질을 보고 그게 나답게 사는 거야 라고 오해를 많이 한다는 거죠. 그래서 성격에서 나오는 그런 뭐 차갑고 냉정하고 또 뭐런 감정적이고 욱하고 버럭하고 하는 그런 감정을 다스릴 줄 알고 그 충동을 멈출 줄 알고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 선택할 줄 아는 힘, 그게 바로 인격이고요. 그게 나답게 사는 겁니다. 자, 나답게 세 번째. 근데 나답게 살고 싶은데 왜 자꾸 다른 사람 눈치가 보일까요? 그동안 우리는요, 너무 오랫동안 남의 기준에 맞춰 살고요. 또 사회에서 원하는 것들, 나답게 살고 싶은데 왜 못 살았을까요? 그렇죠. 자꾸 눈치가 보이는 거예요.
세상 눈치도 봐야 되지, 또 남의 눈치도 봐야 되지, 부모님 눈치도 봐야 되지, 이래저래 눈치 보고 맞춰주고 이렇게 살다가 보니까 나답게 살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내 생각을 말하는 것도, 나다운 감정을 꺼내는 것도 불안하고 어색한 거죠. 하지만 이런 걸 이겨내는 순간 그때 비로소 자기 진짜 인생이 시작되는 거죠. 여러분, 너무 눈치 보지 마세요. 나답게 네 번째, 나답게 살려면요, 오해도 좀 감수해야 돼요. 주변에서 이럽니다. 왜 갑자기 이렇게 변했어? 혼자 왜 이렇게 튀어? 사람들은요, 이 변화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낯설게 느껴지는 거거든요. 하지만 그 불편함을 감수하고 그 오해를 통과해야 새로운 인생의 문이 열리기 시작하는 거죠. 자, 나답게 다섯 번째 들어갑니다. 결국 나답게 산다는 건요, 인격으로 산다는 얘기입니다. 성격은 기본이고요, 인격이 인생 게임을 바꾸게 되는 거죠. 성격은 평생 나하고 함께 가는 거죠. 하지만 인격은 그 성격을 다룰 수 있는 파워, 그 힘이죠. 그 힘이 있을 때 비로소 성격을 뛰어넘고 성장하는 여러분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나답게 사는 건 절대 유행이 아닙니다. 요즘 보면 나답게 살자, 나답게 산다는 거 막 이러니까 사람들마다 나도 나답게 살아야지, 마치 유행인 것처럼 얘기하는데요. 이건 유행이 아닙니다. 의식적인 선택이고요. 감정이 아니고요. 양심을 따라가는 거고요. 성격이 아니라 인격으로 가는 겁니다. 그 인격으로 가는 그 길 위에 여러분의 진짜 행복한 삶이 있고 진짜 행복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오늘도 나답게 성장하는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다르다로 놀러 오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살 순 없을까? 나는 나답게, 너는 너답게.